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클로즈가드에서 이제 라펠을 활용해서 백을 잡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 좀 재밌고, 예, 가벼운 기술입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One, two, three. 자, 먼저 클로즈가드에서 라펠로 백을 잡기 전에 라펠을 세팅하는 그 방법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보니까 어지럽네. <laughs> 자, 일단 내가 라펠 작업을 해서 백을 잡으려고 하면은 상대가 이렇게 멀리 있으면은 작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상대 프레임을 깨고 상대를 나, 나에게 이렇게 가지고 와서 라펠을 뽑아서 이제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상대 프레임 깨는 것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은 이렇게 벨트를 딱 잡고 팔꿈치를 이렇게 벌리면 어, 이 사람이 약해, 프레임이 약해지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딱 해서 제 허벅지 안쪽으로, 네, 딱 이런 식으로 프레임 만들죠. 그래서 내가 당기려고 해도 이 프레임 때문에 잘 당겨와지지 않죠. 그래서 나는 어, 이 프레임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한 손으로 팔꿈치를 벌리려고 하면은 이렇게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 두 손으로 상대방 팔꿈치 하나만 공략을 합니다. 그래서 공략할 팔꿈치 쪽으로 내 몸을 이렇게 새우드릴 하듯이 기울여서 상대방 팔꿈치에다가 내 두 손을 이렇게 훅을 걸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상대 팔꿈치를 바깥으로 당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당기고 나서 다시 또 상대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깨지자마자 클로즈 가드 걸고 있던 내 다리는 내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상대 팔꿈치에 내가 매달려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내가 살짝 일어나서 상대 팔꿈치에 매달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딱 매달려야 됩니다. 내가 딱 매달려서 당겨와서 내 다리는 내 가슴 쪽으로 당겨와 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이제 저쪽으로 기울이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바로 상대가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이 손으로 상대 머리를 안아주세요. 이렇게. 자, 머리를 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상대 뒤통수를 안지 말고 상대 머리를 약간 이렇게 틀어주세요. 약간 틀어서 상대, 어, 내 손으로 상대 귀 쪽을 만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목을 틀어서 안아주세요. 그렇게 해야 상대가 더 일어나기 힘듭니다. 그냥 이렇게 있으면 상대가 이렇게 딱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근데 머리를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일어나보세요. 완전히 척추가 죽어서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상대가 프레임을 딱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 상대 보시면은 어, 예, 요 사장님 귀가 위를 보고 있습니다. 왼쪽 귀가 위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안아주세요. 그러면 상대가 이제 일어나려고 해도 여기서는 일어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상대 프레임을 깨고 여기서 라펠 작업을 딱딱딱 뽑아주시면 돼요. 자, 상대가 이렇게 프레임을 세우고 있을 때 팔꿈치 뜯고 목 돌려서 딱 안아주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라펠을 뽑겠습니다. 라펠을 딱딱딱 뽑는 거예요. 어, 여기서 이제 어, 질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라펠을 뽑을 때 이 사람이 방해하면 어떡해요? 손으로. 맞죠? 이렇게 어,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이때는 내가 라펠을 뽑을 때 상대가 방해를 한다면 내가 상대 손을 잡고 바로 삼각 그립을 잡고 삼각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이제 약간의 딜레마예요. 이거 손을 작업하려고 하니까 라, 어, 삼각이 걸릴 것 같고, 가만히 놔두자니 라펠 작업이 들어오고, 그래서 조금 많이 불리한 상황이 된 거죠. 이제 죽여놓고 라펠 작업을 합니다. 상대가 손이 들어오면 어, 잡고 삼각 그립. 근데 상대방 삼각 그립 하려고 하니까 또 빼죠. 그러면 계속 라펠 작업, 라펠을 딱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라펠은 어디로 가냐? 상대방 목 위에 있던 이 손으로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라펠로 상대방 머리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럼 상대방이 일어나기 더 힘들어지겠죠. 프레임 깨고 머리 돌려서 죽이고, 그 다음에 라펠을 딱딱딱딱딱 작업을 해서 이 손으로 넘겨주세요. 여기까지가 세팅입니다. 자, 이제 라펠 작업을 딱 했습니다. 자, 이제 이쪽 손으로 라펠을 잡았고 이제 이 손으로 넘겨 잡아야 됩니다. 이 손은 어디로 가냐면 상대 목 밑으로 들어가서 상대 라펠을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대 목 밑으로, 어, 만약에 상대가 어, 목 밑으로 손이 들어오는 게 무서워서 딱 붙이고 있으면 이렇게 들어갈 공간이 없잖아요. 이럴 때는 내 배로, 내 배로 상대방 얼굴을 계속 치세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런 공간이 <laughs> <laughs> 공간이 생겨요. 이 손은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고, 상대가 공간을 안 주면 이렇게 해서 딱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연습했던 choke, cross choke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이게 목적이 아니라 백을 잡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손이 이렇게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 사람이 어떤 위험이 있냐면은 목 밑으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아까처럼 크로스 초크가 들어갈 수 있죠. 자, 이렇게 크로스 초크를 하려고 할 때 이 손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손으로 막으면 이 손을 가지고 와서 브라보 초크 어, 형식으로 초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손이 목 밑으로 들어가는 게 불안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손으로 막습니다. 자, 우리 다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라펠 세팅을 했습니다. 이 손이 어디로 가야 됐죠? 목 밑으로 가야 됐죠? 근데 상대는 이제 이 손이 목 밑으로 가면 어, 초크 같은 게 걸릴 것 같다는 불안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 손도 못 잡게 이 손으로 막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고개 들어가. 이런 식으로 이제 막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잡는 거는 이제 조금 제가 어렵죠. 그때 어디로 가냐면 상대방 겨드랑이 밑으로 갑니다. 손을. 그 다음에 이 라펠은 여기로 넘겨주세요. 다시 여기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막아. 그럴 때는 상대를 조금 더 갖고 와. 갖고 와서 이 라펠은 목 밑이 아니라 상대방 겨드랑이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내 손도 마찬가지 목 밑에서 겨드랑이 밑으로 갑니다. 작업하려고 하는데 방해하죠. 그러면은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초크는 못합니다. 여기서. 대신 이제 이 라펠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죠? 저기 상대방 겨드랑이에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이걸 당기면 저쪽 겨드랑이가 따라옵니다. 이렇게. 나는 상대방 팔 밑으로 넘어가서 상대를 당겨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는 살살 힙을 빼서 백을 잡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펠을 뒤로 잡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상대방 이 라펠을 밧줄로 생각을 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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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가서 백을 잡는 거죠. 상대는 이 라펠이 걸려있기 때문에 상대는 이 라펠이 걸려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당겨 오려고 할 때 이 어깨가 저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계속 딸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백 잡기가 생각보다 쉽습니다. 처음부터 라펠 작업 딱 목 죽이고 라펠을 빼서 이쪽으로 딱 건네잡고 초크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상대가 손을 막는다. 그러면은 이 손은 밑으로 겨드랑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백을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 이쪽 손이 방해할 수 있잖아요. 이쪽 손이 겨드랑이를 파면 내가 백으로 갈 수 없잖아요. 자, 이럴 때는 내 몸을 그냥 쭉 펴주세요. 브릿지 한다는 느낌으로 몸을 쭉 펴주면은 상대 팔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공간을 죽이고 상대 라펠을 밧줄처럼 당겨오고 나는 뒤로 걸어가고 힙 스핀. 자, 이 기술은 클로즈 가드에서도 사용이 되지만 하프 가드에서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어,
보너스.
보너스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하프 가드. 하프 가드입니다. 자, 원래라면은 이 사람이 어, 목을 파지 못하게 뭐 이런 식으로 막고 겨드랑이를 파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들어가죠. 자, 저는 라펠을 잡습니다. 라펠을. 어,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라펠을 너무, 그러니까 이 사람 손 밑으로 잡으면 내가 이렇게 가는 사이에 이 사람이 내 목을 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라펠로 상대방 손도 이렇게 겨냥을 합니다. 이렇게 팔을 들어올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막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그냥 방심하고 들어가지 말고 딱 라펠을 잡고 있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를 파면서 상대방 팔을 막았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손으로 바꿔잡고 내려옵니다. 똑같이 허리를 빼서 딱 당겨오면은 바로 백으로 잡을 수 있어요. 기습적으로 빠르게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배워봤습니다. 어, 스파링 할 때 한번 써보시면은 스파링하는 재미가 더 많이 생길 거예요. 네, 연습 많이 하시고 끝!
끝.
<laughs> 안녕.
안녕.
어스.
어스.